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갯벌까지 도전했다가 결국 다 실패했는데요. 이번에 정말로 딱 한 번만 마지막으로 어려움 난이도에 도전해보고 이번에도 실패하면 그냥 래프트를 지는 못하고 보통 난이도로 바꿔서 도전하겠습니다.
저번에 보니까 진짜 한 번 클리어 한 적이 있는지 의심되는 플레이던데.
아, 정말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캐릭터들은 스토리 중간중간에 해금되는 캐릭터들입니다. 하지만 저번에 제 실력이 아이언 티어급인 건 인정하겠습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이곳 방파제에서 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뗏목도 넓혀주면서 첫 번째 섬까지 무난히 왔습니다. 뗏목도 흘러가지 않도록 잘 정박해줍니다. 아, 돌도끼를 만들 재료가 부족하군요. 원래라면 당장 바닷속에 뛰어들어가 자원들을 캐오겠지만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욕심 부리다간 지옥에 있는 디아블로랑 하이파이브 하게 된다는 걸 지난 시간에 깨달았으니 망설이지 말고 바로 출항합니다. 낚싯대를 만들어서 식량 수집과 다음 섬에서 쓸 상어 미끼를 만들어줍니다. 이어서 정수기와 컵을 만들어줍니다. 정수기를 설치하고서야 배고픔이 바닥치는 걸 알았습니다. 아니 근데 또 그릴을 만들 재료가 부족하군요. 일단은 급한 대로 물부터 데펴주고 열심히 판자를 수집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그릴을 만들어서 빨리 물고기를 구워줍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끝날 줄 알고 브루스가 찾아오는군요. 간단하게 퇴치해줍니다. 아우 이런 쉣.
아니 솔직히 점프했는데 공격 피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대단한 게임이군요.
게임이 아니라 네 쉐이키 키손이 문제겠지.
그리고 이 미친 고등어는 얼마나 비늘이 두껍길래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겁니까? 도자기도 지금쯤이면 다 구워서 가격표 붙이고 있을 시간입니다. 정말 대단한 게임이군요. 네, 좋습니다. 사실 동해 바다 자체를 나가려고 했던 게 제 실수였습니다. 실력도 안 되는 게 오지게 나댔던 거 인정하겠습니다. 역시 바다에 나가려면 물장구부터 칠 줄 알아야겠죠. 횟집 수조에서 헤엄치는 법부터 배우겠습니다.
이제야 네 자리를 찾아가는구나.
역시 난이도를 낮춰서 그런지 여유있게 찔러줘도 충분히 도망가는군요. 벌써 첫 번째 섬에 도착했습니다. 돌도끼를 바로 만들어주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와, 씨 뭐야, 판자가 왜 이렇게 많지?
브루스가 안 보이는 틈을 타서 잽싸게 해안가에 자원을 수집합니다. 아니 이거 이상하군요. 브루스가 어디서 증발했는지 전혀 안 보이네요. 이제야 찾아오는군요. 보통이랑 어려움에 브루스의 지능 차이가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습니다. 무려 첫 번째 섬에서 벽돌을 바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릴과 정수기도 만들 만큼 자원이 풍족하군요. 정말이지 이 횟집 수조는 파라다이스 그 자체입니다. 돌고래들이 나타났군요. 저번에 플레이할 때는 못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수조만큼은 정말 클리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미 한 번 엔딩 본 적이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닌가?
이제 정수기도 설치해주고 돌고래들과 신나게 항해하다 보니 어느새 두 번째 섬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상어 미끼를 만들어서 던져주고 바로 냅다 다이빙해줍니다. 브루스가 신나서 궁디 흔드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이 섬은 바로 밑에 해저동굴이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면 보급상자가 있습니다. 다른 섬에서도 육지에 보급상자가 안 보이면 해저에 있을 가능성이 크니 바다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브루스 저 녀석 이제야 미끼를 물었군요. 아까 신나게 궁디 흔들어 제끼던 건 제 궁디를 보고 군침이 싹 도는 하고 있던 거였군요. 이 틈에 저도 침 흘리며 자원 수집하러 들어가줍니다. 이제 연구용 책상을 만들어서 자원들을 하나하나 등록해줍니다. 이렇게 자원을 올리면 한 개를 소비하면서 연구가 완료됩니다. 아니 브루스 이 녀석 뗏목을 통과해서 공격을 하다니 정말 대단한 게임이군요. 이거 한국수산자원공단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물체를 통과하는 신종 상어가 나타났다고 말입니다. 다윈도 관뚜껑 박차고 부활할 브루스를 뒤로 하고 이제 포획 그물을 만들어줍니다. 이 그물은 래프트에서 가장 중요한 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물 위에 떠다니는 자원이 이 그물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저장을 해주거든요. 이럴수가. 이번엔 바다 거북이가 맞이해주는군요. 이 횟집 수조는 정말 축복 그 자체입니다. 거북이 친구들의 대접을 받으며 세 번째 섬까지 왔습니다. 이 섬의 보급 상자는 점프를 해서 가야 하는데 여기가 갈 때는 쉽지만 다시 돌아갈 때는 항상 떨어집니다. 이번엔 운이 좋았군요. 아니 이 수조가 정말 좋은 버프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주인 만난 댕댕이 마냥 아주 그냥 신났구나.
이제 상어 미끼를 던져주고 이번엔 확실하게 브루스가 먹는 걸 보고 들어가줍니다. 벽돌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좋군요. 제련기도 금방 만들고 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뗏목을 넓히고 구조를 잡아줍니다. 브루스가 뗏목을 계속 공격하는 것도 허접해 보여서 양아치 마냥 괴롭히는 겁니다. 다신 건들지 못하게 크고 아름다운 함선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건 절대 발을 헛디딘 게 아닙니다. 너무 더워서 한번 시원하게 입수해본 겁니다. 그리고 돛을 만들어서 이 배를 컨트롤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전에 포획 그물을 배 가운데 설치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 위의 자원이 그물 가까이에 가면 자동으로 그물에 저장이 됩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희망찬 미래가 가득한 여기쯤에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첫 번째 스토리 지점인 라디오 타워에 가보겠습니다.